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작품은 Say y s 라인 댄스입니다. 32 카운트 퍼월 레벨 인 임프로버 노 태그 리스타트가 3번 있습니다. 세번째 월, 일곱 번째 월, 10번째 월28 카운트 후에 어, 리스타트 하시면 되는데요. 세번째 월은 6시에서 시작해서 12시 또 일곱 번째 월과 10번째 월은 3시에서 시작해서 9시에서 리스타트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섹션으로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섹션은 오른발 포인트사이포인트 셀러스켓, 오른발, 비하인드 로스더 사이드. 자, 왼발 포포인트사이포인트 자, 이번에는 상태로 돌면서 셀러스켓니다 왼발, 비하인로스 뒤에더, 포 원, 투, 리앤 포. 6 7 and 8 자, 섹션 2 5 4 4 5 6 5 6 5 6 5 오른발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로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크로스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왼쪽 4분의 1로 왼발 포드 왼쪽 2분의 1로 오른발 백 다시 왼쪽 4분의 1로 왼발 사이드 제즈 버티 시면서 오른쪽 4분의 1로 크로스 백 사이드 드자 카운트 원투 쓰리 포 파프 식자 그러면 섹션 포드는 오른발 사이드 골드, 투게더, 사이드, 터치 자, 왼쪽 분 1로 고드 왼쪽 2로 오른발 백 자, 왼발 포스터 텝 백, 투게더, 고드 자, 카운트 1, 2, and 3, 4, 5, 6, 7, and 8 자, 그러면 어, 섹션 1부터 어, 32 카운트씩 우선 해볼게

7 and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and, 3, 4, 5, 6, 7 and 8. Now the third and four, five, six, seven, and 8, 2, 2, 3 and four, five, six, seven. And 7 and 8 One, two, three they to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two, two, three and 8 and 4 five, six, seven and 8 three, two, three, 4 and 8 4, 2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and 8 자, 대모영상과 같은 리스타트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월은 6시에서 시작해서 12시에서 28칸 후 리스타트 보여드리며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투게버 터치하지 마시고 어, 그냥 투게더 하시면서 바로 1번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7번 철거와 10번 철거는 응원상과 같은 3시 방향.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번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